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지난번 그 시간표 짜기 시간에 이어서 이 공부의 두 가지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공부의 성과가 나오려면 제가 생각할 때는 첫 번째로 내가 가진 시간을 max로 만드는 것이고, 두 번째로는 그 시간, 매 시간을 정말 최대로 몰입을 해서 그 시간의 효율을 늘리는 것. 이 두 개가 사실 공부의 성과의 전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매 순간 몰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, 그리고 내가 가진 시간을 정확하게 활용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. 네. 그래서 오늘은 이 몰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먼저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면 왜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제 개인적인 경험 때문인데요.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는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던 학생이었고, 그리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고삼, 아, 고삼 때 삼월부터 공부를 거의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수능까지 정말 몰입을 해서 공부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, 제 뭐 그때는 제 모든 걸 바쳐서 공부를 한 것 같은데, 그렇게 했더니 그래도 어느 정도 친구들보다는 조금 빠르게 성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원했던 연세대 수학과에 입학을 할 수 있었고, 특히 수학에서는 제가 가지고 있었던 능력보다 좀 더 성적이 잘 나왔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수학과에 가서도 계속 뭐 수석을 하면서 이제 계속 장학금도 받고 좋은 성적을 유지를 했었는데, 근데 이제 제가 왜 몰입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냐면, 공부를 하루 종일 해서 뭐 수석을 할 수 있으면 뭐 그것도 대단한 거일 수 있지만, 저는 일단 그러지 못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대학 시절에 이제 개인적인 사유로 항상 과외를 했었는데, 과외를 네 개에서 많게는 여섯 개까지도 했었거든요. 근데 대학교를 다니면서 과외를 하면 보통 대학생의 스케줄이 십팔에서 이십일 학점 정도를 전 들었었거든요. 그러면 아침 아홉 시부터 뭐 한 오후 세 시 정도까지는 수업을 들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과외를 여섯 개를 했으니까 거의 평일에 매일 두 개씩의 과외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과외를 한 거죠.
그리고 뭐 여기 이동 시간도 있고 뭐 그랬으니까, 그러면 저한테 주어진 시간은 이 중간 시간, 그 뒤 시간, 그래서 뭐 십오 시부터 음, 뭐 십구 시까지, 그리고 뭐 여기 집에 와서 새, 새벽에 뭐 새벽에 두 시간, 뭐 이런 식으로밖에 쓸 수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는 이때 네 시간, 뭐 이때 두 시간, 그리고 저는 이 과외하는 이동하는 수단에서도 공부를 좀 했었어요. 그래서 뭐 버스나 뭐 지하철에서도 공부를 하고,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대학교에서 저는 그래도 뭐 이 장학금도 절실하고 공부도 좋아했었고, 그 뭐 수석이라는 타이틀을 음, 꼭 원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성적을 잘 받으면서 그 공부를 제가 깊이 있게 하기를 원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 시간이 항상 저는 부족하다고 느껴졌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고민을 한 거는 시간을 늘리는 데는 한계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한 게 이제 한정된 시간, 한정된 시간 속에서 최대로 효율을 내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마음가짐을 많이 바꾸려고 노력을 했었고, 그 마음가짐이 정말 극단적으로는 뭐 내가 십 분 내에 이 내용을 다 이해하지 못하면 내 팔다리가 잘린다. 뭐 이런 식으로 막 머릿속으로 계속 되뇌이면서 정말 많이, 결국 이게 집중을 그만큼 깊이 있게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해보니까 뭐 일단 이런 거는 뭐 도움이 전혀 안 돼요. 네. 그냥 오히려 이런 생각 없이 그 자체에만 빠져들 때 이게 효율이 좋아지고, 그 고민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이 깊이가 정말 더 깊어져서 내가 배워나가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이런 거를 좀 고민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떻게 몰입이라고 하는 어떤 책을 알게 됐는데, 그게 황농문 박사님이라고 하는, 글씨가 좀 이상하네요. 황농문 박사님이라고 하는 서울대학교 교수님이셨고, 최근에는 이 몰입 아카데미 같은 거를 만드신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뭐 이건 제가 홍보하려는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이 책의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. 그리고 이 책에서 말하는 게 제가 정말 고민했, 아, 도움이 됐던 게 뭐냐면, 내가 몰입하는 시간이 이 공부의 성과로서 어떻게 나타나는가에 대한 거였는데, 이 시-, 몰입 하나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성과가 이렇게 증가한다라는 거였거든요. 그러면 이거를 여기가 한 시간이라고 하고, 뭐 이, 이 정도가 하루, 이 정도가 십 일이라고 하면, 한 시간을 고민을 하면 나는 여기서, 아이고, 네, 한 시간을 고민을 하면 나는 여기서 성과가 멈춰버리는 거예요. 이렇게. 근데 내가 이거를 하루, 십 일, 그리고 그 이상을 거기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게 되면 성과가 이렇게 쌓인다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성과가 꼭 문제풀이나 이런 게 아니라 나의 모든 지적 능력을 다 향상을 시켜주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제 사고 능력이 정말 많이 바뀌었고, 제가 최근에도 뭐 멘토 영상이나 이런 데 올렸던 그 한석원 선생님의 수기나 그런 데서도 알 수 있듯이 이걸 내가 정말 몰입해서 내 하루하루를 얼마나 깊이 있게 쓸 건가에 대한 시간을 쌓아가다 보니까 이 나의 지적인 모든 능력이 다 향상된다라는 거를 직접적으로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이 책도 한번 읽어보시고 거기에 도움을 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고, 그래서 결국 제가 생각했었던 것 중에 가장 이제 직접적으로 느꼈던 거는 나의 지금 현재 한 시간이 어제의 나의 두 시간의 공부량이 되고, 그리고 또 어제의 나의 세 시간이 되고 나의 다섯 시간이 되더라. 결국 내가 이거를 몰입을 하면 할수록 다섯 시간을 공부를 해야 되는 게 한 시간 만에 끝나더라. 결국 효율이 점점 좋아지고 오백 퍼센트, 천 퍼센트 그 이상으로 내가 공부하는 효율이 좋아지더라 라는 거를 직접적으로 느낀 거죠. 그래서 음, 공부를 할 때 제가 저번에는 이 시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. 내가 가진 시간을 물리적으로 가지고 있는 시간을 짧게 뭐 두 시간, 네 시간, 야자 시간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최대한으로 끌어내서 일곱 시간, 열 시간으로 만들어 놓고, 그리고 오늘 얘기해드린 것처럼 최대한 몰입을 해서 그 시간 동안 내가 더 얼마나 많은, 내가 다섯 배, 열 배의 집중력으로 공부를 하려고 하면 결국 처음에 두 시간 동안 공부하고 뭐 백의 몰입을 할 수 있었던 거를 시간에서 아홉 시간을 끌어내고 오백의 효율을 내면, 여기서 이렇게 가게 되면 정말 공부를 내가 해서 얻을 수 있는 성과가 이 스무 배 이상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공부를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도 중요해요. 뭐 어떤 사람한테 배우고 어떤 책을 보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모든 것은 만류귀종이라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공부하든 내가 정말 집중해서 하고 몰입해서 하면 결국 다 끝에서 만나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그 시간 동안 최대한 집중하는 것. 그게 진짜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, 일단 내가 오늘도 공부를 대충 집중해서 했거나 좀 시간을 허투루 보낸 그런 생각이 든다면 한 번 더 나의 공부의 성과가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고 꼭 다음 공부를 할 때는 이 몰입의 정도를 더 늘려서 이 몰입이라는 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나의 성과를 이렇게 점점 더 늘려나갈 수 있는 방법을 고민을 해보고 그만큼 더 집중을 해보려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